주민 동의를 받는 게 어렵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뭘 찾냐면 주민 동의를 받지 않아도 되는 물건들을 찾아요.
음,
그러니까 옆 세대가 적은 거.
음,
그래서 제일 좋은 걸 단독주택이 제일 좋은데 단독주택을 좋은 걸 딱 찾았는데 거기서 뭐가 걸리죠?
음, 음.
연식이 걸려요.
그렇죠.
연식에 걸려버리니까 안 되고.
음, 음,
그래서 하고자 하는 매물이 하고 싶어하는 사람보다 적은 게 네.
맞아요. 이 서울 비싼 땅에서 그 단독의 모습으로 그대로 사실 있다는 건 엄청 오래된 매물이라는 거죠.
없어요. 맞아요. 네.
네, 오늘 또 이렇게 특별한 게스트와 함께 이 임장을 나왔습니다.
음,
요즘 보기 힘들다는 이제 외도민 합법 매물, 승계 매물을 우리가 현장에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혼자 오기에는 저도 이 외도민을 떠난 지 꽤 된 중개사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정말 많은 사장님들 배출하셨고, 그리고 지금 현업에서 이미 외도민이나 다른 호스텔이나 숙박업 쪽 너무 잘하고 계신 옥구슬 언니, 아마 저보다 더 유명하시니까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현장에 같이 와서 이 좀 어떤 점들을 잘 봐야 되고 또 조심해야 되는지 그런 얘기 편하게 좀 나눠보는 컨텐츠를 즉석에서 찍게 됐습니다.
음, 음, 아닙니다. 네. 음, 음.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옥구슬 언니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외도민 강의도 하고 있고, 실제로 제가 이제 운영도 하고 있고, 조금 더 규모가 큰 숙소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이제 조금 기회가 돼서 한번 이제 같이 이제 임장을 와봤는데요. 요즘 양도 양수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양도를 하시는 분도 많아졌고, 양수를 원하시는 분도 많아졌고, 아무것도 없는 신생 매물을 구하시는 게 사실은 제일 좋은데, 그게 좀 이제 부담스럽고 없으니까 이제 권리금이 있는 양도 양수 매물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음. 외도민이 근데 매물 찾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음.
제가 10년 거의 가까이 전에 그때 제가 외도민 할 때는 매물이 없다라는 느낌보단 뭐 손님이 있는 지역이 지금처럼 뭐 많지 않다거나 그냥 뭐 장사가 잘 안 된다의 개념이었지, 이렇게 매물이 없어가지고 내가 창업을 못 한다는 건 되게 색다른 <laughs> 경험이기도 하고, 왜냐면 너무 저희가 중구에 있어서 그런지 외도민 매물을 찾겠다는 고객분들이 뭐 거의 하루에도 한 두세 팀 연락이 오고, 그리고 뭐 중개보수를 뭐 더블로 주겠다, 뭐 매물만 갖다 달라, 뭐 이런 분들이 너무 많고, 그러다 어쩌다가 매물이 하나 있으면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이거 보겠다고, 아니면 뭐 보지도 않고 하겠다고, 이게 왜 이렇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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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소장님이 지금 중구에 계시니까 더 할 것 같은데, 중구는 정말 또 주택 찾기도 어렵고, 이렇게 허들이 이제 제가 할 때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첫 번째가 주택이어야 해요.
음,
근데 생각보다 현재 주택처럼 쓰고 있는데 건축물 대장을 열어보면 주택이 아닌 경우가 너무 많아요. 뭐 사무소, 뭐 다방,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근생인 경우가 많고요.
네.
두 번째는 23년도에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제 그 작년도부터 연식 제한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래서 건물의 노후도에 따라서 약간 지자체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20년에서 30년까지 연식을 제한을 해버려서 이제 올해가 이제 25년이니까 95년 이하 사용 승인 건물은 불가. 무조건 불가. 아무리 깨끗하게 해놨어도 불가. 이렇게 해버리니까 현재도 주택이면서 뭐 단독주택이거나 기타 등등 30년이 안 넘은 건물들을 일단 찾기가 <laughs> 어려워요.
그쵸. 특히나 서울 이렇게 주요 지역에서는.
네, 맞아요. 그리고 세 번째가 주민의 동의 부분인데 주민 동의를 받는 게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찾냐면 주민 동의를 받지 않아도 되는 물건들을 찾아요. 그러니까 옆 세대가 적은 거. 그래서 제일 좋은 걸 단독주택이 제일 좋은데 단독주택을 좋은 걸 딱 찾았는데 거기 뭐가 걸리죠? 연식이 걸려요.
그렇죠.
연식에 걸려버리니까 안 되고. 그리고 또 이게 요즘 이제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열풍, 고시원 열풍이듯이 요즘 에어비앤비가 돈이 된다, 외도민이 돈이 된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찾는 사람이 너무 많아져서 강사들이 많이 배출했다고 이제 욕도 많이 먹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고자 하는 매물이 하고 싶어 하는 사람보다 적은 게 예,
맞아요. 요즘에 진짜 느끼는 게 이 에어비앤비라는 거를 강의하시는 분들이 일단 엄청나게 많아졌고, 저는 그래서 항상 신기했던 게, 저는 이제 중개단에 있으니까 아니 교육을 뭐하러 듣냐, 매물이 없는데 다 뭐 교육 들어서 결국 매물이 없으면 오픈을 못하는 상황인데, 그래서 이제 교육생에 비해서 혹은 이걸 창업하려고 하는 사람에 비해서는 시장에서 에어비앤비 매물 공급 자체가 지금 원활하지 않은 거는 말씀하신 이유에서 좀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우리가 단독주택 매물이 항상 제일 좋다고 하지만 이 서울 비싼 땅에서 그 단독의 모습으로 그대로 사실 있다는 건 엄청 오래된 매물이라는 거죠.
너무 많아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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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신축을 누가 지으면서 이 땅에다가 요걸 똑같이 또 이렇게 2층짜리 단독주택 이렇게 짓는 경우 거의 없고, 그래서 이 연식 제한이 되게 이슈긴 한데 요거는 어떻게 될지는 나중에 저희가 컨텐츠에서 한번 또 이게 풀 수 있거나 풀릴 거거나 하는 뭐 그런 좀 이슈들이 있어서 다른 컨텐츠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맞아요. 네. 음. 요즘 이제 실증특례라는 제도를 가지고 이제 외도민과 좀 비슷하지만 이걸 지금 여기서 자세하게 얘기하기는 너무 내용이 길어지니까 실증특례라는 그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서 연식이 넘어도 1년에 180일 정도는 숙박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제도도 생기긴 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찾을 수도 있는 일종의 대안도 있기는 합니다.
음,
다만 이렇게 하실 때에는 1년에 180일 정도밖에 운영을 못 하시기 때문에 법적으로 나머지 기간에 대해서 뭐 단기임대를 돌리신다던가 이런 뭔가 대안이 있어야 되겠죠.
음, 음,
그리고 싸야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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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laughs> 월세가 좀 저렴하게 찾으시면 그것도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그건 또 현실적으로 사실 180일 카운팅은 좀 어려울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아니요.
다 카운팅 할 수 있는 건가요?
저는 카운트를 무조건 현실적으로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실제로 일본에서 프로그램을 자체적으로 에어비앤비 안에 프로그램으로 카운트를 돌려서 에어비앤비 사이트에서 180이 넘으면 아예 자동으로 닫히는 걸 일본에서 실제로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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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물론 그러면 아고다나 부킹 쓰면 되지. 그건 이제 좀 예외적인 부분이고 에어비앤비만 내가 운영을 한다고 하면 충분히 바로 적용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음.
그런 것 중에 우리가 사실 뭐 내국인은 안 되고 외국인만 받아야 되고 외국인 받을 수 있는 거에 그런 일수 제한도 있고, 근데 사실 현장에서 뭐 그거 적발돼 가지고 벌금 내고 이런 경우가 많지는 않잖아요.
음. 많지는 않지만 없지도 않아요. <laughs> 간혹가다 좀 있고 실제로 작년에 어떤 구에서는 이제 제대로 좀 이제 많이 점검을 하셔가지고 내국인 받지 않았냐 해서 이제 과태료가 부과된 케이스도 있기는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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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죠.
네.
오히려 뭐 법적으로는 사실 이걸 내국인, 외국인 왜 구분하냐, 이걸 뭐 구분 없이 하자라는 이제 그런 뭔가 움직임도 있죠.
음. 저는 개인적으로 외국인 관광 도시 민박업에서 외국인을 좀 빼줬으면 좋겠다.
맞습니다. 네.
아니, 숙박업인데 좋은 제도인데 왜 외국인만 이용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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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역차별 아니냐. <laughs> 이런 생각도 사실은 있습니다. 네.